백동준 선수가 지금까지의 성적은 테란전 전승.
네.
3승 무패인데 그 3승이 전부 다 테란전이었고 이 정도로 기세가 좋다 보니까 KT에서 누구 만나고 싶냐? 이영호 만나고 싶다 이런 얘기까지 했던 백동준 선수입니다. 과연 그 앞에 있는 상대가 아직은 누군지 모르겠지만 딱 그 벨이 벗겨졌을 때 만약에 이영호라면 백동준 선수가 오히려 더 좋아할 수도 있겠네요.
본인이 이미 이야기를 했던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 내용대로 이어질지 보겠습니다. KT 롤스터의 선택은 바로 또 하나의 무패 선수 이영호 선수가 되겠습니다.
나왔습니다. 예, 나와버렸죠. 예, 경기를 또 매번 나올 때마다 이번 경기는 예, 뭐 다승왕이라기보다는 전승을 한번 해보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과해 보이지가 않죠. 예, 그게 바로 이영호 선수가 가진 무시무시한 힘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 요즘에 테란 대 프로토스에서 프로토스가 약간 너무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가운데 이영호 선수는 여전함을 과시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영호 선수 언제나처럼 뭐 정말 포스가 느껴집니다. 화면에 잡히는 것만으로도 이영호의 그 힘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오늘 두 번째 세트 백동준 본인이 원하는 이영호가 등장했습니다. 이제 마음껏 자신의 실력만 이제 발휘하면 되거든요. 근데 발휘하는 것만으로 이영호를 지금까지 뚫어내는 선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네.
지금이 가능할지 보겠습니다. 두 번째 세트 저격능선입니다. 두 번째 세트 만나보겠습니다. 저격능선 백동준 선수입니다. 자신이 그렇게 원하던 이영호를 드디어 만났습니다. 자, 만난 이 순간 백동준 여러 가지 마음이 교차될 것 같은데 1시에서 경기 준비하고 있고요. 이영호 가면은 왠지 그 지역조차도 더 밝은 듯하게 느껴집니다. 이영호 선수 11시입니다.
네, 아주 반듯한 고속도로 같은 그런 느낌이죠. 계속 승수를 쌓고 있는데 과연 백동준 선수가 브레이커를 걸어줄 수 있을지. 백동준 역시나 지금 전승이기 때문에 전승록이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만들어졌네요.
네,
그렇죠.
네.
상대 종족에게 단 한 번도 지지 않았었고 게다가 테란전만 만났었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전승록이고 두 명 합치면 10승 깔끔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영호 선수에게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아, 뭐 이영호 선수, 뭐 종족, 사실 이영호가 저그 골라서도 잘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프로토스는 아무거나 했어도 분명히 좀 정말 잘했을 것 같은 그런 이영호 선수인데,
아, 이러시면 안 됩니다. 더 많은 분들께서 오셔야 되는데요. 이게 흐뭇해 보이는 또 아름다운 커플의 움직임.
와,
네.
잘 어울리시네요.
선남선녀네요. 예, 부럽습니다.
네. 자, 지금 백동준 선수가 보시는 바와 같이 테란만 상대로 3연승을 지금 기록하고 있거든요.
네. 3승이니까 승수는 많지 않다고 볼 수 있겠지만은 한 7승 8승 한 선수도 한 종족에서 한 3연승 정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선수는 경기 수가 많지 않을 뿐이지 7승 8승 한 선수랑 거의 뭐 비슷한 성적을 낸 거나 다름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한 종족에서는요.
네.
그렇죠.
게다가 저 같은 경우도 뭐 STX의 경기를 뭐 중계하다 보면 특히나 이제 백동준 선수가 좀 기대가 가장 많이 되는 선수 중에 한 명인데, 이 선수의 경기력이 굉장히 뛰어나요. 테란을 이길 때 신예와 경험과 경력을 볼 때 이렇게 능수능란하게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건가 싶은 그런 경기를 많이 보여줬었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기대하는 그런 매치인데, 일단 이번 경기 빌드 시작부터 barrack 가스가 아니라 barrack 더블이기 때문에 백동준 선수 괜찮습니다.
네.
시작 괜찮아요.
아, 사실 굉장히 이런 선택이 어려운 거 아니겠습니까? 이영호를 상대로 했을 때?
이영호 만나려면 이 정도는 해야 되는데 정찰이 지금 이영호 선수가 오른쪽으로 가게 된다.
면
만나면은
만나면
오!
어긋났는데요.
대각 정찰.
일단은 아슬아슬하게 일단 어긋났습니다.
네, 일단은 뭐 그냥 뭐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있고,
우와.
네.
네.
그러면서 백동준 선수는 예, no gate 더블 nexus 이후에 상대방을 먼저 받고 본진 안에 가스를 짓고 있나 짓고 있지 않나도 보는 것도 괜찮은데 일단 뭐 이 정도면 뭐 barrack 더블인 거 알 수 있죠.
대박이네요.
자, 근데 이영호의 움직임이 좀 더 달라졌죠?
네. 내려갔다가 probe가 barracks 위치 쪽에서, 그러니까 아래쪽에서 위로 올라온 게 아니라 오른쪽에서 오니까 내려갔다가 지금 방향 꼭 유턴 돌아가지고 바로 한시로 갑니다.
자, 과감한 유턴 필요하거든요.
네.
잘못하면 도로, 잘못하면 부산까지 그냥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요. 이게 이영호의 센스, 이영호의 감이죠.
자, 가기 전에 살짝 한번 틀어서 앞마당의 위치를 한번 봤습니다.
네. 그리고 자신은 상대방의 nexus를 봤지만 자신은 상대방의 nexus에 자신의 SCV를 노출시키지 않았죠.
네.
네, 그러면서 일단 SCV가 잠깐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고,
네, 벌써 출발했어요.
자, 움직임이 있습니다.
네, 가죠.
지금 이영호.
그러면서 상대방의 nexus에 보여주지 않았었기 때문에 몰래 벙커 지을 생각인데 백동준의 probe 나오는 타이밍은 좋습니다. 지금 바로 왼쪽으로 딱 가서 짓지 못하게 해야 되는데요.
붙어야 되거든요. 일단은 이걸 눈치를 못
이거는
야,
챘나요?
전진 벙커에 전진 벙커, 이어 벙커.
그렇죠. 연봉이에요, 연봉.
자, 지금 봤습니다. 꽤 늦어 보이거든요. 지금 연결 가거든요.
예, marine이 이미 왔기 때문에 벙커 하나 건설되는 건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요.
자, 안쪽 이제 zealot 한기 일단 등장을 했고, 더 안쪽으로 이제 더 들어가지 못합니다.
자, 더.
예, 시작됩니다.
또 하나의 벙커 이제 연결됩니다.
전설의 3벙 또 나옵니다.
자, 코어를 지금 올리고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요. 백동준.
야, 이거 큰일 났는데요. marine, 야, SCV도 있고요.
네, 일단 이 앞에 지는 벙커라도 최대한 이런 식으로 zealot으로 견제하면서 dragoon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이 정도의 대처 나쁘진 않습니다만 막아내기가 쉽진 않죠.
야.
자, 지금까지는 되는데 지금 일꾼들이 막 널려 있거든요.
네, 일꾼이 왔을 때 지금이 가장 문제거든요. zealot HP 많이 빠졌어요.
그냥 앞마당에 probe는 본진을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백동준 선수.
자, 두 번째 벙커가 연결이 됐습니다. 앞마당까지 이제 사격 범주 안에 들어갑니다. SCV도 적극적으로 공격할 수 있을 만큼의 여유가 지금 이영호 선수 갖췄거든요.
예, dragoon 나오고 뭐 dragoon이 모여야 그나마 앞마당에 있는 벙커를 깰 수 있는데 그 전에 nexus가 날아가는 게 가장 큰 문제점이고, 이영호 선수가 뭐 올인했습니까? 아닙니다. 멀티했습니다. 이영호 선수는요.
그렇죠. 그래서 이 SCV 하나의 움직임만 봐도 정말 대단하다고 느껴지는 게 상대방의 nexus에 그게 들켰다. 그러면 probe가 바로 나와서 이 지역에 벙커 짓는 곳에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런 거 하나하나가 연습에 의해서 되는 거고 이거는 못 지킵니다. 앞마당은 포기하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자, 안쪽에 더 진입을 하지는 못합니다만 어쨌든 일단은 여기 nexus가 파괴됐기 때문에 백동준 생각할 것들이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움직임 바로 가져와야죠, 백동준.
야, 일단 초반 피해가 상당히 크죠. 백동준 선수에게. 이거 컨트롤 통해서 HP 없는 zealot 잡아줄 수도 있고요.
이거 marine의 움직임이 뭐.
그렇죠. 이게 자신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일단은 marine은 어차피 이제는 있어봤자 필요가 없기 때문에 상대방의 병력을 줄이는데 이렇게 힘을 쏟은 겁니다.
네. 네. 자, 그러면서 이영호 선수 자신의 진영에 이제 factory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백동준 두 번째 게이트웨이를 소환하고 있습니다. 한시.
야, 다 늦습니다. 어쩔 수가 지금 없는 상황이에요. 사업이 돼야 일단 뚫어내고 뭐 넥서스라도 올리면서 경기를 비등비등하게 만들어갈 준비를 할 수가 있는데, 야, 지금은 차이가 좀 많이 벌어졌어요.
자, 그리고 SCV 한 기가 아래쪽으로 일단은 빼놨거든요. 또 한 번 정찰을 시도하는 것인지 일단 이영호 선수.
이야, 그러면서도 이제 뭐 2차 저지선 팩토리에서 시즈 모드 될 때까지 시간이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예, 그 시간이 위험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벙커에 풀 벙커, 예, 마린 4개 생산해서 넣어두고 안전하게 막는 건데, 여기서 이걸 이기기 위해서 예, 본진에서 리버 생산하고 그렇게 하게 되면 그 타이밍에 마린까지 생산해서 다 막힌단 말이죠. 일단 백동준의 다음 선택은 아예 리버를 가지 않는 게 뭐 차라리 나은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야, 앞마당의 벙커까지 지금 깨지도 않은 상태에서 넥서스를 먼저 올려야 되는 정말 급한 지금 백동준 선수의 상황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또 시간 벌어주고 또 말씀해주신 대로 앞마당에도 벙커, 그리고 팩토리 완성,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이영호 선수가 너무나 경기 운영을 잘 하고 있어요.
네. 자, 마린 한 기로 시간을 좀 더 끌고 뒤쪽으로 빠져줬습니다. 이영호.
네, 그러면서 이제 상대방의 앞마당에 지금 타이밍에 dragoon이 압박을 해야 되는데 생각이 많으면 안 됩니다.
네.
지금 이제 툭툭 건드려서 이영호 선수를 조금이라도 백동준 선수가 가난하게 만들고 이 마린 한기에게 뭐 3시에 넥서스 짓는 거 정찰당하면 절대 안 되거든요, 백동준 선수는.
네. 자, 마린 한 기 이동, 그리고 robotics support bay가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마린만 더 들어가지 못하게 일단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네. 예, 들어가진 못하겠지요.
못하겠죠. 일단은 바로 잡아줬습니다.
예, 일단 입구.
백동준. 네, 백동준의 압박이 이어질 준비가 되고 있는데요.
네, 일단 이 준비하고 있는 이 견제가 백동준 선수에게는 이 경기에 뭐 향방이 달렸다라고 볼 수, 마지막 희망이 될 수가 있는 그런 리버가 됩니다.
네.
네. 그리고 일단 뭐 이영호 선수는 뭐 역시나 잘해주고 있고 백동준 선수 역시 보고 나서의 대처의 실력으로 보면 아주 잘해주고 있는 거예요. 네, 여기서 이제 리버 생산하면서 뭐 이후에 슬슬 압박을 한번 해야 되는데 과연 통할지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
네. 네, 뭐 아까 안 고치고 있어가지고 좀 깜짝 놀랐네요. 벙커 지금 잘 수비하고 있고요.
자, 어떻게 보면은 그 이영호 선수 좀 더 여유를 가진 듯한 그런 느낌인데, 자, 머신 샵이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터렛 준비.
네, 리버로 한 타이밍 시간만 끌면은 이영호 선수가 불리해질 수 있습니다.
네.
리버로 SCV 한 번만 잡게 되면 3시 넥서스가 돌아갈 시간을 버는 거고, zealot 한기 떨구면서 SCV 한 10개 정도 잡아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그려져야 됩니다, 백동준은.
자, zealot 두 기까지 일단 채웠고요.
네.
리버 타이밍 잡았습니다. 일단은 갈 준비를 하고 있네요.
네. 그 타이밍은 이영호 선수 쪽에서도 지금 잡고 있거든요. 팩토리가 벌써 4개째거든요. 만약에 이 리버가 아무것도 못한다 그러면 영러시의 경기가 끝납니다.
네, 그 한 방 시간 끌어야 될 뿐만 아니라 일단은 확실히 밀어붙여야 돼요.
5패! 5패! 네.
여기서 리버가 피해 못 주면 타이밍 러시 바로 GG 나올 수 있는 그런 그림으로 바로 가는 것이기 때문에 zealot 떨구고 이영호 선수의 자,
자, 어디 가나 볼까? 일단 탱크한테 맞았고 뒤쪽 zealot으로 안
Zealot! 네, zealot이.
zealot 떨궈야죠.
내리나요?
네, zealot을 먼저 내려야죠.
네, 용도가 달라요. 리버는 먼저 맞아주는 유닛, 그런 유닛 아닙니다.
그렇죠.
자, 여기도 역시 4게이트웨이 좀 늘어나고 있거든요. 아, 팩토리가 5개고요.
팩토리가, 게이트웨이보다 팩토리가 더 많아요.
일단 이영호 선수가 약간 좀 위기인 것은 vulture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zealot 두 개가 다 있단 말이죠.
네.
이 정도면 피해를 꽤나 주고 있는 겁니다.
자, 더 큰 압박이 가능할까요? 지금 탱크 다시 한번 더 등장을 했고요. 화력적인 채움.
그리고 탱크 두 개 더 안쪽 계속 견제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오.
네. 아, 조금 더 피해를 줘야 될 지금 상황이었거든요.
네.
좀 아쉬운 그런 감이 없잖아 있고 탱크가 하나도 안 잡혔고 이후에 팩토리가 많이 늘어나 있어서 vulture 막 찍고 막 나오는 그 타이밍이 분명히 위험합니다.
네.
자, 얕은 언덕 지역에서의 그 dragoon 약간 시간을 벌지 못했습니다.
이 타이밍 견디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이영호 선수는 아카데미 짓다가 취소한 것 같거든요. 상대방이 리버 보자마자 아카데미 짓다가 그 자원도 아껴서 팩토리에서 병력 찍어내는 건데, 예, 3넷 가져간 프로토스가 막아낼 타이밍이 아니라는 거죠.
네.
네, 지금 옵션을 통해서 그리고 그 상황을 봤거든요.
와.
이 뭉쳐있는 이 지역에 뭔가 좀 떨어뜨리지 못하면 백동준 그대로 밀립니다.
그 정말 이영호 선수가 잘하고 있는 게 지금 상대방 병력이 이제 게이트에 늘어나서 병력이 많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미 좋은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언덕 위에 시즈 탱크. vulture 추가는요 금방금방 돼요.
네, 언덕 하나 더 가면 끝이죠.
그렇죠.
이 다음 언덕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여기서
자, 여기 절대.
여기서 리버가 이제 많이 잡고 이 정도로 안 되거든요.
리버가 얼마나 하느냐가 중요하고, 네, 이영호 역시 컨트롤
아, 이 탱크.
네.
실수가 없습니다. 실수를 한 번도 하지 않으니까 일단은 이영호 선수 입장에서 여기까지 왔다라면 능선 가는 거 여기 잡히고 이기는 프로토스 본 적이 있으십니까? 없잖아요.
없어요. 안 나와요.
여기는 잡히면 그냥 묶이면 끝납니다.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다 없습니다.
네, 지금은 탱크도 필요 없어요. 이제부터는 다 only vulture만 다 찍어서 앞으로 가도 그냥 잡힙니다.
아, 속도가 점점 줄 수밖에 없는데요. 앞으로 수비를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백동준 선수의 여유가 없는 가운데 이영호 선수의 vulture가 더 늘어나거든요.
이 언덕까지 정말 안 되거든요. 여기가 완전 마지노선이에요.
네.
자, 어떻게 보면 마지막 힘을 모아서 리버를 한번 더 보내보는데 지금 화력이 이만큼 모였습니다, 이영호.
게다가 zealot의 그렇지, 이렇게 돌출되는 탱크들을 잡아주고, 예, zealot 떨구면서 시즈 포격으로 자폭을 유인하고,
자, 위언덕 노려야죠. 위언덕 노려야겠죠.
여기 잡히면 끝이기 때문에 이렇게 싸우는 거예요.
그런데 터렛,
자, 리버!
자, 리버 대박!
안쪽 리버 한 방.
아, 안 되네요, 안 되네요, 안 되네요. 다 녹습니다.
자, 뒤에 한 방대 들어갔고 뒤쪽 아래쪽 탱크 결국 잡아내지 못하면서 이쪽 언덕 조금씩 더 들어온 이영호 선수.
진짜 괴물이에요.
네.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깔끔하고 완벽하네요.
네, 진짜 무시무시하게 경기하고 있고 상대방의 상황을 상대방보다 더 잘하는 것 같습니다.
대단합니다, 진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압도하고 있는 거죠.
대테란전 잘해 라고 이야기하는 순간 최종 면접관 같은 느낌이 이영호 아니겠습니까? 일단 나랑 붙어보라는 거죠.
네, 정확히 그렇습니다.
그렇죠. 나를 넘어야 너 테란전 잘해 이렇게 평가받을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아래쪽에서도 이미 포격이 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빠져나갈 공간, 여유 있을 만한 공간은 백동준 거의 없거든요.
근데 여기 잡으면 뭐 그냥 앞마당 그리고 셋이 멀티 다 날아가는 거 아니겠어요?
네.
네, 정말 단단하네요.
와.
지금 뭐 이제 zealot speed up 이제 끝나봤자, 예, 치명적인 자리까지 잡혔기 때문에 어떻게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없고, 초반에 그 SCV를 그 한 개 보지 못한 것이 이런 상황의 경기를 만드는 거예요.
자, 아래쪽에 모여있는 저 탱크를 어떻게 걷어낼 수 있을까요? 일단 백동준 선수 남아있는 힘은 이제 단 한 번인데요.
네. 야, 탱크 앞에 막 건물 짓고 진짜 이런 프로토스가 미치거든요, 진짜.
아니, 상대편 지역에서 말뚝 받고 있거든요.
싸우기 쉽지가 않아요.
네, 지금 그 탱크와 서플과 터렛 안에 탱크 딱 가둬둬서, 예, 상대방에게 포격을 받지 않게 만들어주고, 이거 어떻게
와.
리버 또 가운데 리버 그냥 사라지죠.
뚫습니까?
그냥 바로 순간 삭제해요. 리버 내리는 순간 없어집니다.
네, 그래도 이건 좋아요.
그런데 아래쪽 밀어줬죠.
이건 좋아요.
아래쪽 밀죠. 많이 안 끌어당기지 못했고 탱크 probe 더 갑니다.
네, zealot이 이럴 때 한 세네 개만 더 있어야 돼요.
Probe 더 갑니다. zealot 또 있죠. Zealot 또 있죠.
아, 하지만 SC 지금 probe가 없습니다.
네.
아, 이게 더 없나요?
이거는 좋아요, 그래도.
어렵게 어렵게 뚫어냈는데 앞마당 nexus 이미 없어졌고 그리고 세시 nexus의 probe 한 개도 없어요.
네, 그래도 셋이 nexus를 지키면서 탱크를 다 잡아야 되는데 안 되네요, 그것도.
와.
자, 더 이상의 추격이 지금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언덕으로 다시 한번 위쪽으로 올라갔습니다만 그 고지, 마치 영화 고지전을 보는 것처럼 이거 고지줄이 계속 바뀝니다.
그렇죠.
네, 이 와중에 이렇게 병력을 맞바꿔주면서 컨트롤 잘해주는 것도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지만 자원의 힘, 격차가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돈이 없어요.
자, 이거를 지금 유지한 상황에서 뭔가 좀 풀어내야 되거든요, 백동준은.
네, 정말 패기 넘치게 싸우고 있는데 그것도 그 고지, 상대방이 정말 여기만 잡으면 경기가 끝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그 고지에서도 이렇게 열심히 싸워주고 있긴 한데 결국 자원이에요.
네.
돈이 없어요. 백동준 선수 돈이 없습니다.
네. 게다가 이 상황에서는 어떤 유닛이 최강이냐, vulture의 mine입니다. mine을 당해낼 수 있을 만한 자원적 여유가 없기 때문에 바깥 지역을 나갈 수가 없습니다. 공짜거든요, mine은.
그렇죠.
그렇죠.
자, 이제 뭔가 병력이 있어야 될 탱크 하나로 아주 여유롭게 여기를 괴롭혀주고 있습니다. 자, 앞마당 다시 한번 재건해야 되는 백동준 선수. 하지만 병력도 굉장히 힘들고요.
네.
또 하나의 멀티 있을까? 그걸 대비하는 이영호의 vulture 움직임.
예, 이런 꼼꼼한 움직임도 좋고 뭐 돈이 있어야 셔틀 찍고 또 zealot 내려서 뭐 세시 멀티 지키고 하죠. 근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뭐 정찰까지 다 했고 스캔으로. 야, 이거는 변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일단 그래서 셋이 nexus 날아가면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셔틀이 나와서 어떻게든 nexus 깨지기 전에 지키고 probe를 다시 한번 붙여야 약간의 역전의 그 여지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자, 다시 한번 보내보나요? 자, 뒤쪽인데 turret 때문에 쉽게 이동할 수가 없고요.
turret 배치 너무 좋아요.
와.
가까이 올 걸 대비해서 아예 mine을 미리 제거하죠.
자, 근데 시간 지나면 더 답 없어요. 지금 자원 채취가 안 되고 있는 백동준이라 들어갑니다.
자, 방향 가만 다시 한번 끌고 갑니다.
네, 여기 zealot 떨궈서
일단 mine을 대부분 없앴고 아래쪽에 reaver!
Reaver!
네, 한 방 더!
또 reaver가 또 reaver 또 reaver 또 reaver 또 reaver. 그렇죠. 한 방 더 가나요 reaver? 탱크 하나 넣고 안 됩니다.
GG!
GG!
이거 뭐 답이 없네요. 뭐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여러 가지 제시하고 싶었었는데 정말 무시무시하게 경기합니다, 이영호 선수.
아, 백동준 이영호를 만나고 싶었다라는 그런 말을 할 만큼 대테란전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정말 이영호는 이영호입니다.
그렇죠. 초반부터 그렇게 이득을 보고 가는데 그냥 냅둬도 정말 강한 선수인데 초반부터 이득을 보고 가는 이영호는 어떤 식으로 잡아야 하겠습니까? 진짜 이영호 선수 경기 완벽하고 깔끔했습니다.
자, 이영호 선수가 역시 이번엔 여전히 무패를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승리를 하나 더 추가를 했습니다. 두 번째 세트.
네. 게다가 부유한 운영이 아니라 가난한 운영으로도 타이밍을 잡아내는 솜씨가 일품이라는 것을 보여줬기 때문에.